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오늘은 어떤 재미난 콘텐츠를 해볼 거냐? 어린이대공원에서 정말 오랜만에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직접 만나가지고 놀고 이런 행사를 했거든요. 사인을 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니 진짜 내가 왜 이렇게 볼펜이 좀 어색하지? 내가 볼펜을 쓴 게 정말 오랜만이야. 사실 옛날에는 이제 뭐 메모를 하거나 적으려면은 공책에다가 이제 볼펜이나 연필, 샤프 이런 걸로 직접 손수 적어가지고 이제 메모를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패드 요런 데다가 이제 메모를 하거나 이제 그림을 그리거나 종이가 이런 기계로 대체가 됐어. 그래서 제가 요즘 학생들은 그래도 필기구를 좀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했는데 제가 기사를 하나 봤거든요. 학용품 피, 학습 필수품 된 태블릿 피씨, 십 대는 이미 볼펜보다 터치펜을 많이 써. 십 대는 이미 학교에서 공책보다 태블릿 피씨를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조사됐다. 학교 또는 직장에서 필기를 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필기를 하냐는 질문에 십 대 중 사십칠 퍼센트가 터치펜을 이용해서 필기를 한다. 오 년 뒤만 되더라도 공책이랑 연필 뭐 이런 것들이 사라져버릴 것 같은 기분이야. 연필이 이제 사각사각 사각 소리 나면서 이렇게 쓰는 앤틱한 그런 맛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뭔가 비중이 줄다 보니까 뭔가 좀 씁쓸하고 마음 한구석이 조금 아프긴 하네. 그래서 저는 연필 쓰는 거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학용품 엄청나게 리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좀 리뷰할 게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하던 도중에 제가 예전에 일본 학용품을 선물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일본에서는 과연 지금 어떤 학용품들을 쓰고 있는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한 일본 학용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조조조조조조 출발! 꼬고리. 필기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쪼꼬미 쪼꼬미 아주 그냥 귀여우니까 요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쓰리웨이라고 돼 있거든요. 세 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스마트 <laughs> 잠깐만, 볼펜인데 스마트폰 거치가 된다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 터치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볼펜으로 쓸 수가 있다. 아까 제가 이 볼펜이 터치펜 바뀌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뭔가 씁쓸하다 그랬는데 와, 이 펜은 불평불만하지 않고 이 스마트폰이랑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적이 되지 말자는 거지. 적이 될 바에는 내가 너랑 친구해서 우리 같이 함께 하자, 요런 느낌의 볼펜인 것 같습니다. 이름은 라포르테? 라포르 라포르 라 라포 안해 안해 안해. 신하네, 다 신하네. 바로 스픽 가입해야 되겠다. 스픽 한 번만 저 연락 주시면 안 될까요? 저 영어 공부 좀 하고 싶은데. <laughs> 무광 스틸 매트한 그런 크롬이거든요. 빛깔이 너무나 이쁩니다. 저렴이 같은 그런 고무가 아니고 고급스러운 이제 고무가 달려있어서 요걸로 이제 터치를 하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이 거치대네. 아니 이 정도로도 거치가 돼요? 아니 제가 쓰고 있는 거치는 거치가 아니고, 아니 거치대는 이 정도 사이즈거든요? 이게 과학적으로 이게 돼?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돌려주게 되면 여기서 볼펜이 나오는 거네. 이런 식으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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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 분해가 되어.
다른 걸 보세요.
아, 반대, 반대로. 아, 이런 식으로 딱 돌리게 되면 여기서 이제 볼펜이 나오게 됩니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오호호호호! 코팅이 살짝 돼 있어가지고 이게 굉장히 부드럽게 잘 눌립니다. 근데 살짝 누를 때 삐걱삐걱 되는 건 조금 별로다. 귀여운 오리 소리가 이런 식으로 났네. 와, 내가 뭐 한 거야? 방금 누르면서 표까지 만들었어. 이야, 오케이.
우찌라고?
터치기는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이상입니다. 아, 십 점은
소리가 고급스럽지 않고 귀엽잖아. <laughs> 마이너스.
자, 그럼 거치가 잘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포시 딱 얹어가지고 이렇게 놓게 되면 이렇게 어느 정도 회전을 하더라도 전혀 쓰러지지가 않습니다. 뒤쪽에 이제 펜이 이런 식으로 이제 무게를 지지를 해주고 방향이 틀어지는 거는 이 핸드폰이 이제 양쪽 사이드 밸런스를 딱 잡아주고 나머지 부분을 이제 볼펜이 이런 식으로 딱 거치를 해주니까 완벽하게 십자가로 밸런스가 맞습니다. 펜으로 공부를 하다가 한 시간 공부하고 나면 이제 한 세 시간 정도 쉬어줘야 되잖아요. 맞죠? 넷플릭스 영화 볼 때 딱 이런 식으로 딱 거치해가지고 눈높이랑 각도가 너무 좋습니다. 와, 아 자막 가려버리네. 아, 한국 영화만 봐야 되겠네. 음. 보들보들하긴 한데 평이하긴 하네요. 애매모호해서 한 칠십 점 줄 수가 있겠네요. 두 번째로 요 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형광펜, 반대쪽에는 얇은 볼펜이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기괴하게 생겼는데, 아니 요게 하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어디다 쓰는 건가 했는데 이거랑 같이 쓰는 건가 봐. 약간 영어 공부할 때 단어에다 구멍 뚫어놓고 거기다가 이제 써가지고 이제 답 맞추는 그런 거 할 때 얇은 펜으로 이제 답을 적고 다시 풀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요 빨간색 판을 갖다 대면 여기에 답이 안 보이나 봐요. 이야 진짜? 그리고 이 형광펜은 이렇게 딱 칠해놓은 부분에 검은 글씨가 이 빨간 판때기를 딱 대면 안 보이는가 봐요. 이야 진짜 이렇게 생겼... <laughs> 이게 왜 이렇게 생겼지? 내가 아는 영어가 I love you. 얇은 펜으로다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아, 러브! 진짜 실수입니다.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세요. V가 먼저잖아. 알죠? 장난친 거죠. 유튜브각! 유튜브각! 형광펜도 해봐야지. 중요한 거다. 어, 이런 식으로 딱 쳐놓는 거죠. 자, 과연 없어질지 한번 갖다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오! 있었지만 없습니다. 약간 마술도구 같다. 마술도구. 요 밑에 초록색 요거 한번 해볼게요. 오! 검정 색깔로 변하면서 단어를 가려버리네. 요건 뭐지? 오, 이거 신기하긴 해. 빛이 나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대박! 아, 요 위쪽이 메모지야, 메모지. 이걸 지울 때는 이걸 들었다가 놓으면 돼. 호호호. 잠깐만, 제가 꾸고리 그려볼게요. 꾸고리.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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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으아, 잘 그렸죠? 비행청소년처럼 생각. 지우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를 이렇게 eraser로 만들어놨네요. 파피코. 어? 파피코? 빠빠라바빠라바 삐삐리파피코. 어? 이게 뭐야? 퀄리티가 그렇게까지 또 엄청 좋거나 그런 모양은 아니네요. 뜯어서 쓰는 건가? 뜯어서 쓰는 게 아닌... 아, 이렇게 모양이 이뻤었는데 이걸 뜯으니까 불편하게 뜯겼네. 냄새가 달콤달콤하다면 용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고무 냄새입니다. 장난 아니야. 잘 지워지기라도 하면 용서 조금이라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워지긴 하네. 완벽하게 지워지는 스타일의 또 그런 지우개는 아니에요. 포장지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아, 좀 기대 이하네요. 잠깐만, 나머지가 있어. 요것도 굉장히 이쁘거든요. 와플 아이스크림 모양 지우개인가 봅니다. 오, 모양 자체는 괜찮습니다. 안에 모양도 <laughs> 안쪽에 이런 팥이나 아이스크림 모양도 기가 막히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와, 속을 버린다. 여러분들 이거 겉에 프린팅이야. 우와, 자세히 안 봤으면 몰랐어. 와, 자르면 그냥 와플 색깔만 나올 겁니다. 절대로 이 팥이 나오진 않아요. 자, 보세요. 잘라볼게요 한번. 커팅! 오케이, 잘랐어요. 자, 갈라봅니다. 그렇지, 여지 없지. 와, 겉에 요 느낌만 내놨어. 살짝 소비자 속이기? 오, 잘 지워지네. 기능들은 그렇게 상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중간은 합니다. 벌써 프린팅이 벗겨지고 썩기 시작했습니다. 이쁜 모양의 지우개는 참 이런 게 아쉬워. 꼬고리. 찰떡 아이스크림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겉에 포장지도 이런 식으로 따로 있어. 이거 봐, 맛있게 생겼어. 뜨더라고요. 꼬랑지도 만들어 놓은 거 봐. 아, <laughs> 이거 진짜 그 아이스크림 같은데. 오, 어, 아, 아. 불편하네. 가래떡 그냥 끄트머리 잘라놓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네요. 갈라보면 안에 팥 들어있을까? 들어있으면 인정인데. 자, 갈라봅니다. 아, 여지 없습니다. <laughs> 가래떡이었네요. 가래떡. 고무 냄새? 이 친구들은 그냥 포장지만 좀 이쁘고 솔직히 말해서 좀 허접하네요. <laughs> 자, 이번에는 요런 지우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약간 과학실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양인데? 아, 이 꼭지점들이 엄청나게 많잖아. 티귿이야. 가운데 짝대기 없애가지고 디귿으로 만들고 싶어. 끄트머리 지우개지. 써도 써도 계속 끄트머리가 나오기 때문에 끝까지 정교한 지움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지우개인가봐요. 내가 다리미를 적으려고 했는데 타리미로 잘못 적었다. 가운데 있는 걸 지워야 되는데 끄트머리로 지우면 된다 이거잖아. 야무지게 여기 가운데로 딱 비집고 들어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지워주는 거지. 오! 오! 안 되잖아! 가운데 있는 하트 한번 지워볼게요. 요거 야무지게 딱 비집고 들어가서 살살 긁어내는 거야. 그냥 다 지우고 다시 쓰는 게 빠르겠다. 애매하다, 애매해. 지우개가 지우려면 어느 정도 힘을 줘야 돼요. 이게 끄트머리다 보니까 힘을 줄 수가 없어요. 사실 이렇게 정교한 것까진 못하고 미음 정도는 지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모음을 지운다든지 자음을 지운다든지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좀 지울 수가 있네요. 참 혹하게 만드는 기능이긴 해. 끄트머리로 정교하게 지울 수 있다. 하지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잘못 썼다, 그냥 지워. 그리고 그냥 다시 써. 실용적인 줄 알았는데 쌀데기 없네요.
마지막으로 요 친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모양이 약간 지우개 가루를 빨아들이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진짜 청소기가 달린 거야? 그럼 대박인데 이거? 딱 지우, 지우개 가루 지금 빨아들이고 있는 거잖아. 아하, 이렇게 열게 되면 요 뒤쪽이 이제 지우개야. 딱딱하지도 않고 그렇게 말랑하지도 않은. 타리미 한번 지워볼게요. 중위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너무 평범하고. 근데 지우개 가루가 많이 나오는 지우개네. 잠자리표 지우개라고 여러분들 어, 혹시 아... 혹시 잠자리표 지우개 아시는 분? 또 지금 쓰고 계신 분 있으면은 댓글에다가 잠자리 이모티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꼬고리. 요 앞쪽에 청소기가 달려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여기 무슨 버튼 같은 게 있거든요? 이게 근데 밑으로 갔다가 이렇게 위로 갔다가 하거든요. 이게 on off 버튼인가? On off 버튼? 근데 구멍이 없어. 지우개 가루에다 한번 아! 이거 보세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자석 지우개네. 흡입력을 표현한 게 아니고 자력을 표현해 놓은 겁니다. 철가루 지우개 같은 건가 보다. 이런 식으로 붙는 거야. 케이스가 있었잖아요. 케이스에다가 넣으면 옆, 요 버튼이 살짝 밀리면서 자석이 뒤쪽으로 넘어가. 지우개똥이 여기 모이는 거야. 혹할 것 같은 그런 기능이긴 하다. 일반 지우개로 지운 요 지우개 가루도 되나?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은 맨날 자석 지우개를 사야 되는 거잖아. 오케이, 요거 빨아들일 수 있나 한번 해볼게요. 될 리가 없지. <laughs> 자석 지우개를 무조건 필수로 사용을 해야 되네요. 그래도 이것도 좀 너무 애매하긴 하다. <laughs> 다음에 더욱 재미난 학용품 있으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리뷰해줬으면 하는 거 있으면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갑자기 끝내버리기.